자, 안녕하세요. 골프연구소 양프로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연습을 하실 때 가장 헷갈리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클럽마다 공과 몸 사이의 간격을 어느 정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좁게 서야 되는지 뭐 멀리 서야 되는지 그걸 확인할 수가 없거든요. 자, 클럽을 딱 잡고, 자, 중심도 딱 가운데 딱 올 수 있게 하면서 어드레스를 좀 편하게 잡으세요. 자, 중심도 딱 앞 뒤쪽으로 밀리지 않게 딱 둔 상태에서, 자, 어드레스를 잘 잡아보세요. 자, 이러면 편하게 느껴지는 자세가 있을 거예요. 중심도 몸 가운데 있고 공을 없이 하셔야 돼요. 공을 두고 하시면 또 중심이 앞뒤로 쏠릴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적당한 간격이 어떤 느낌인지를 알 수 있어요. 자, 자세를 공을 없이 똑같이 편하게 서고, 그렇죠. 자, 이 상태로 그 자리에다가 공을 딱 놔주는 거야. 자, 그리고 공을 똑같이 쳐주는 거죠. 자, 이렇게 이제 자세를 먼저 편안하게 만들어 주고, 자, 그 상태에서 앞 뒤로 쏠리지 않게, 또 멀거나 좁지 않게, 자, 이렇게 편안한 간격을 만들어 주시고 클럽을 살짝 내려 주시고, 자, 이때 중심이 앞뒤 쪽으로 많이 쏠리면 안 돼요. 딱 가운데, 발 중앙, 이 발볼 쪽에 딱 있을 수 있게. 자, 그 상태에서 이제 공을, 아, 여기구나, 그 느낌을 똑같이 만들어 주고 그대로 스윙을 가는 거죠. 자, 이렇게 섰을 때 이상적인 간격이 나올 수가 있고요. 드라이버도 공 없이 한번 딱 서보세요. 공 없이 딱 섰을 때 체중이 딱 센터에 있고, 자, 편안하게 서지는, 중심이 딱 중앙에 있고 편안하게 어드레스가 서는 느낌이 있어요. 자, 그 상태에서 똑같은 느낌으로 똑같이, 자, 이런 느낌을 갖고 그대로. 자, 이렇게 만들어주고 치면은 훨씬 더 좋은 골프를 할 수가 있어요. 공을 없이 어드레스를 한번 서보시고 느껴보시는 거예요. 편하게 공을 없이 그냥 딱 섰을 때 중심도 딱 몸에 발 가운데 있고, 자, 상체 편안하게 있는 자세가 본인에게 가장 맞는 자세거든요. 편안하게 볼과 몸과의 간격을, 이상적인 간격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연습장에서 꼭 한번 해보시고요. 그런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잡고 공을 치신다면 항상 일관된 골프를 할 수가 있고 일관된 임팩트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